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언제든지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입니다. 이곳은 공공임대 의무기간 5년이 지나고 일반 분양으로 전환된 아파트이고요. 단지는 총 5개 동 780세대입니다. 해당 단지 위치는 전라북도 익산시에 위치하고 있고요. 해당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평당 200만원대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소형 평형대로 13평 분리형 원룸, 20평 투룸, 25평 3룸 구조로 갖춰져 있습니다. 정확한 분양 가격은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고요. 저는 단지 한번 살펴보고 내부 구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의 영상도 꼭 관심 있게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건물 외벽을 보시면요, 지금 전체적으로 도색이 새롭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합리적인 가격 평당 200만원대 기한 1억 미만 아파트입니다. 해당 총 세대수는 780세대 아파트이고요. 비규제 지역 주택수 미포함, 취득세 1.1%, 그리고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제외 등 다양한 혜택이 존재하는 일반 분양 전환 아파트입니다. 자, 해당 아파트는 지하 1층부터 최고층 15층으로 총 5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소형 평형대로 공급평형 13평, 20평, 25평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총 5개 동인데 101동, 102동은 전용 59제곱미터 210세대 남동향이고요. 103동, 104동은 전용 29제곱미터 13평 435세대 남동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105동은 전용 49제곱미터 20평형으로 135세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동간거리가 꽤 여유가 많다 보니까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실 것 같고, 동간거리가 있어서 채광, 환기 걱정 또 걱정을 하실 텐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고요. 자, 보다 자세한 내용과 분양 가격은 더보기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대략적인 금액 안내 도와드린 후에 내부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급평형 13평 분리형 원룸은 3천만원대, 공급평형 20평은 투룸 구조 5천만원대이고요. 공급평형 25평 3룸 구조는 6천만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공급 25평 내부 영상 확인해 볼 텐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계단식이 아니고 복도형 구조로 갖춰져 있습니다.
자, 먼저 보실 공간은 전실이고요. 전실 보시면은 이렇게 세 칸의 신발 수납장 준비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고요. 그 중문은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중간방, 작은 방이 위치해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도, 팬트리 공간이라 생각해 주시면 좋을 듯 하고요. 정면으로 해서는 이제 제일 큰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주방, 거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일 먼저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지금 3인 4인 가족분들 사용하시기엔 큰 어려움 없는 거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소파는 4인 소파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 거실 창은 지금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답답함 크게 못 느끼실 것 같고, 그리고 동간거리 꽤 여유가 있다 보니까 햇살 걱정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비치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니까 햇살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해서는 이제 발코니 공간인데요. 발코니도 지금 굉장히 여유 있는 발코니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해서는 지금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동간거리가 꽤 있다 보니까 햇살 걱정, 채광 걱정, 그리고 통풍 걱정은 안 하셔도 좋을 듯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주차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은 없습니다. 이렇게 지상 주차장으로만 갖춰져 있다 라고 확인해 주시고요. 자, 거실 다시 한번 보시면은 거실 공간 이렇게 여유 있는 거실 공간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듯 하겠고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기본 기역자 구성 잘 갖춰져 있고, 냉장고 자리 한 대 공간 확보되어 있으면서 식탁 자리도 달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과 뒤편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주방 물품, 식자재 보관은 큰 어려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팬트리 공간 살펴보시면은 공간 또한 협소하지가 않고 꽤 여유 있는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 활용도에 맞춰서 활용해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듯 하겠고요. 자, 다음은 이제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 공간 보시면은 안방도 지금 햇살 내비치는 거 확인 가능하시잖아요. 햇살 걱정 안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보시면은 지금 거실 공간보다 꽤 여유 있는 안방 공간을 자랑합니다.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잘 확보가 되어 있는 안방이다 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듯 하겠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메인 욕실인데요. 보시면은 샤워 부스 공간이 갖춰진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 사이즈도 꽤 여유가 많다 보니까 이 부분 이동식 욕조를 놔두시고도 충분히 좋을 듯 하겠고요. 코너 자리에는 코너형 선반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수납장은 거울장에 설치된 2단 슬라이딩 수납장 잘 갖춰져 있고요.
자, 다음은 중간방인데요. 중간방 사이즈 또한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 환기 가능한 환기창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해서는 이제 제일 작은 방입니다. 제일 작은 방도 보시면은 3인 가구다 하시면 요 공간 드레스룸을 활용해 놓으셔도 좋고 활용도에 맞춰서 활용해 놓으시면 좋은데 방 사이즈 또한 꽤 여유가 많습니다. 기본적인 가구 배치해서도 충분히 활동할 수 있는 공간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25평 한번 내부 한번 살펴봤고요. 독립된 침실로 인해서 사생활 보호도 되고 그리고 채광 걱정도 안 하셔도 되는 25평형 꽤 괜찮게 잘 나온 구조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